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절대합격 JLPT N3 나홀로 30일 완성 33강입니다. 자, 33강은 청해 두 번째 파트인 포인트 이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역시 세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1번하고 3번, 5번 이렇게 확인 문제 1에서 세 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468페이지에 1번 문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문제를 푸실 때는 메모하시면서 이렇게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1번 문제 나갑니다.
1番。
居酒屋で女の人と男の人が話しています。男の人はどうして今日お酒を飲まないのですか？鈴木さん、今日はお酒を飲まないですね。車で来たんですか？
いいえ、今日は飲み会があると聞いたので、車は家に置いといてきました。
じゃあ何か他の理由でも？
実は昨日から風邪をひいていて。
そうだったんですか。じゃあ今日はこれくらいにして、早く帰りましょう。
どうもすみません。
男の人はどうして今日お酒を飲まないのですか？
자, 그럼 하나씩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1番。
居酒屋で女の人と男の人が話しています。
자, 이자카야에 대해 선술집에서 여자와 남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男の人はどうして今日お酒を飲まないのですか？
자, 남자는 왜 도시대 오늘 술을 마시지 않는 것입니까? 왜 남자는 술을 안 마십니까? 자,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저기 선택지를 읽을 시간이 주어집니다.
鈴木さん、今日はお酒を飲まないですね。
자, 스즈키 씨, 오늘은 술을 飲まないですね 안 마시네요.
車で来たんですか？
자동차로 왔습니까?
いいえ、今日は飲み会があると聞いたので、車は家に置いといてきました。
아니요, 오늘은 飲み会 술자리가 있다라고 들었기 때문에 자동차는 집에 두고 왔습니다. 置いといて인데 とく라는 표현은 ておく의 회화체 표현이 됩니다. 놓아두고 왔습니다.
じゃあ何か他の理由でも？
그럼 뭔가 다른 이유라도 있습니까? 그렇게 묻고 있네요. 뭔가 다른 이유라도 있습니까?
実は昨日から風邪をひいていて。
자, 実は 실은 어제부터 風邪をひく죠. 감기에 걸려서 그래서 술을 오늘 마시지 않는다는 얘기죠.
そうだったんですか。
그랬던 겁니까? 그랬던 거예요. 다음.
じゃあ今日はこれくらいにして、早く帰りましょう。
그럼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早く帰りましょう. 빨리 돌아갑시다.
どうもすみません。
정말 미안합니다. どうもすみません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문제 부분.
男の人はどうして今日お酒を飲まないのですか？
자, 남자는 왜 오늘 술을 마시지 않습니까? 그렇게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3번이죠. 風邪をひいているから 감기에 걸렸기 때문에, 감기에 걸렸기 때문에 그런 의미가 됩니다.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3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문제 메모하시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3번 문제 나갑니다.
3番。
店で店員と女の人が話しています。二人が話しているものは何ですか？
いらっしゃいませ。
こんにちは。これサイズ直せますか？
ちょっと見てみますね。一応できると思いますが、指のサイズによって追加料金が発生します。大丈夫でしょうか？
大丈夫です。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どの指に合わせましょうか？
この指にしたいのですが。
では、小さくするには追加料金は1000円になります。
はい、お願いします。
はい、それではサイズを測ります。
二人が話しているものは何ですか？
자, 그럼 문제부터 하나씩 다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番。
店で店員と女の人が話しています。
자, 가게에서 店員 점원과 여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二人が話しているものは何ですか？
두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는 물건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선택지에 나와 있는 물건을 잘 기억을 하시고 들으시면 됩니다.
자, 대화 내용 나옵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어서 오십시오.
こんにちは。これサイズ直せますか？
자, こんにちは 그러고 これ 사이즈를 直せますか 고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사이즈를 고칠 수 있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ちょっと見てみますね。
잠시 봐볼게요. ちょっと見てみますね. 다음
一応できると思いますが、
끊어서 가겠습니다. 一応는 일단이라는 의미죠. 일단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指のサイズによって追加料金が発生します。
指のサイズによって 손가락 사이즈에 따라서 によって입니다. 다음 追加는 추가죠. 추가 요금이 発生します 발생합니다.
大丈夫でしょうか？
괜찮으십니까? 다음.
大丈夫です。
예, 괜찮습니다. 그 얘기죠. 다음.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예, 알겠습니다.
どの指に合わせましょうか？
合わせる는 맞추다니까 어느 손가락에 맞출까요?
この指にしたいのですが。
자, 이 손가락으로 하고 싶습니다만
では、小さくするには追加料金は1000円になります。
그럼 작게 하기 위해서는 추가 요금이 追加料金は1000円になります. 1000엔이 됩니다. 1000엔입니다.
はい、お願いします。
はい、お願いします. 예, 부탁드립니다.
はい、それではサイズを測ります。
그럼 사이즈를 재겠습니다. 測る는 뭐 재다, 측정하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럼 문제 부분.
二人が話しているものは何ですか？
자, 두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는 물건은 무엇입니까? 지금 손가락에 맞춘다고 계속 나왔죠. 그럼 뭐죠? 유비와 반지가 되겠죠. 자, 腕時計는 손목시계가 되겠고, 鉛筆 연필, 手袋는 장갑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자, 다음 마지막 5번 문제로 갑니다. 5번 문제 메모하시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5번 문제 나갑니다.
5番。
喫茶店で男の人と女の人が話しています。女の人は何が心配ですか？
何飲む？
私はオレンジジュースにするわ。
じゃあ、僕はコーヒーにする。ところで、仕事は決まった？
うん、病院の受付。
それはよかったね。おめでとう。
でも小さいからちょっと心配なんだ。
大きいところは忙しくて大変だそうだよ。小さいところでよかったんじゃない？
小さいところは人が少ないから人間関係が良くないともっと大変じゃないかな。
君なら問題ないと思うよ。元気出して。
女の人は何が心配ですか？
자, 그럼 문제 부분부터 하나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番。
喫茶店で男の人と女の人が話しています。
자, 찻집에서 남자와 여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女の人は何が心配ですか？
여자는 무엇이 걱정입니까? 자, 그래서 선택지를 읽을 시간이 주어집니다.
何飲む？
자, 뭐 마실래? 何飲む.
私はオレンジジュースにするわ。
나는 오렌지 주스로 할게.
じゃあ、僕はコーヒーにする。
그럼 나는 커피로 할게.
ところで、仕事は決まった？
그런데 ところで 화제 전환할 때 쓰죠. 그런데 일은 결정되었니? 일은 정해졌니?
うん、病院の受付。
자, 병원의 受付는 접수처를 말하죠. 그래서 병원에 접수하는 일이야. 그런 의미가 됩니다. 병원 접수처 일이야. 다음.
それはよかったね。おめでとう。
그거 잘 됐네. 축하해.
でも小さいからちょっと心配なんだ。
하지만 작기 때문에 조금 걱정이야.
大きいところは忙しくて大変だそうだよ。
큰 곳은 바빠서 힘들다고 해.
小さいところでよかったんじゃない？
작은 곳이어서 잘 된 거 아니니? 그렇게 묻고 있죠.
小さいところは人が少ないから人間関係が良くないともっと大変じゃないかな。
자, 작은 곳은 사람이 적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人間関係죠. 좋지 않으면 더 힘들지 않을까? 그런 의미가 됩니다.
君なら問題ないと思うよ。元気出して。
당신이라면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해. 기운내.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럼 문제 부분.
女の人は何が心配ですか？
여자는 무엇이 걱정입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 여자 대화에 나왔죠. 그래서 작은 병원에서의 뭐 対人関係입니다. 대인관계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5번 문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간단히 세 문제 쭉 풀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 포인트 이해는 어떤 질문 부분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선택지를 읽을 시간이 주어지죠. 그동안에 이제 선택지를 보시면서 필요한 부분은 미리 메모해 두시고 그 다음에 들으시면서 또 다음에 마지막 부분에 다시 한번 질문이 나오니까 그때 정확하게 정답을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교재에 나와 있는 나머지 확인 문제도 잘 풀어보시고 충분한 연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